안녕하세요, Lovely Chia입니다. 오늘 가지고 온 제품은요, 바로 오랜만에 헤어 앰플을 가지고 와봤어요. 사실은 요거는 <laughs> paid입니다. <laughs> Paid. 자, 지에스샵에서 제가 뷰티프렌즈 이 기로 어, 감사하게 이렇게 돼서 잘 돼서 단어 생각이 안 나요. 그래서 지에스샵에서 뭐 돈을 받지 않았지만 물건을 이렇게 받아서 물건을 이렇게 제공받아서 하는 paid입니다. 광고는 아니에요. <laughs> 그래서 한번 써보라고 주신 건데 너무 좋아서 여러분한테 소개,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비디오를 켰어요. 라도르 라도르 더마티컬 액티브 앰플 삼십 밀리리터고요. 한 박스에 한 열두 개 정도 들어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 굉장히 지금 이거 하나에 삼십 밀리리터인데 일 회에 삼 밀리리터씩 쓰도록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뚜껑을 열면 저 지금 이거 거의 다 썼어요, 여러분. 요렇게 이렇게 조그만한 이렇게 포인트로 되어 있고요. 정말 손에 조그만한 양을 짜가지고 머릿속에 이렇게 하면은 얘의 특징은 뭐냐면요, 제가 갖고 있는 게 또 뭐 있냐면 헤드스파 세븐 블루가 있는데 얘랑 정말 비슷합니다. 그래서 어떤 거냐면 두피에도 쓸 수 있고 머리, 머리 트리트먼트도 해주는 아주 고마운 녀석인데요. 얘와 얘의 차이점은 정말 비슷한데 아주 민감하게 살짝쿵 차이점이 있습니다. 뭐냐면 아, 얘가 조금 더 약간 코딱지만큼, 아주 콧물만큼 조금 더 리치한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얘, 얘도 리치하기는 해요. 얘도 리치하기는 해요. 그런데 얘가 조금 더 제 입장에서는 저처럼 약간 greasy hair를 가진 친구 입장에서는 약간 두피가 조금 더 고슬고슬한 느낌? 뭐 얘도 막 떡지거나 이러진 않는데 얘가 조금 더 리치한 느낌이고 얘가 조금 약간은 고슬고슬한 느낌입니다. 그래서 그래서 조금 가벼운 느낌이 들, 드는데 사실상 큰 차이는 없어요. 그래서 둘 다 쓰임새가 아주 비슷합니다. 조그만한 양으로 두피에 뿌려서 두피랑 그 다음에 헤어까지 트리트먼트를 다 해주는 아주 착한 녀석. 그 다음에 기다리지 않아도 돼. 칠 초면 돼. 그냥 해가지고 바로 조물조물해서 헹구면 되는 아주 기특하고 어, 좋은 트리트먼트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약간의 차이점일 뿐 이거를 정말 잘 쓰셨던 분들, 분들은 이 라도르 제품도 굉장히 잘 쓸 것 같아요. 이게 조금 더 약간 더 약간 코딱지만큼 리치한 느낌?
자, 그래서 이 라도르 앰플은 또 어떠냐? 제가 기존에 이 버전 라도르 앰플을 쓰고 있었어요. 얘는 뭐냐면 물에다가 일 대 일로 개가지고 개면 하얗게 이렇게 투명한 애가 하얗게 바뀌거든요. 어, 머리에다 도포를 한 다음에 얘는 두피는 바를 수 없도록 되어 있었어요. 얘는 머릿결만. 근데 얘는 두피까지 케어를 해주고, 그래서 얘는, 얘네 둘 다 특징은 뭐냐면 일단은 물에 닿으면은 이렇게 따뜻해져요. 손에서 이렇게 따뜻, 머릿결 따뜻따뜻해지는데, 얘는 되게 신기한 건 뭐냐면 얘는 이제 두피에 쓸 수가 없으니까 얘 두피에다 쓰잖아요. 그러면 맨 처음에는 따뜻따뜻하다가 두피에서 약간 그 민트 향같이 화한 그런 느낌을 저는 개인적으로 느꼈어요. 그래서 두피, 제가 정말 저 올해 비디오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민감성 지루성 두피거든요. 다른 일반 두피보다도 금방 머리 감으면 떡지고 이런, 이런 두피와 헤어를 갖고 있는데, 그래서 막 정말 웬만한 트리트먼트 두피에 막 쓰면 난리 나거든요. 막 나고 간지럽고 막 한두 시간 만에 간지럽고 하는데, 정말 사실은 이 둘 다 하루 종일 머릿결도 좋고 두피도 개운해지고, 정말 이거 쓰고 난 다음에 두피도 너무 개운해져서, 그리고 뭔가 굉장히 영양분이 두피랑 헤어에 둘 다 생기는 느낌을 받았어요. 그리고 얘의 차이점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얘는 섞어 써야 돼. 물에다 섞어 써야 되는데 얘는 그냥 바로 삼 밀리리터만 쓰도록, 물론 이제 헤어가 기신 분들은 좀 더 쓰셔야 될 것 같긴 한데 해볼 것 같긴 해요, 살짝. 그런데 조그만 바로 즉각적으로 조금만 몇 초만 조물조물하다가 헹궈내면 되는, 얘는 그때 십 분인가 이십 분인가 기다리라고 했던 것 같단 말이에요. 머리 도포 후. 그런데 얘는, 얘는 요즘에 나온 애들은 이제 빨리 씻지 않으면 어, 안 되는 뭐 그런 <laughs> 너무 바빠. 나같이 귀찮으지만 딱이라고. 그래서 사실은 이 두 개는 우열을 가리기가 굉장히 힘든 제품인데요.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나는 일반 모발이고 어, 뭐랄까 조금 머리가 부스스하다, 머릿결 숱도 많고 부스스해. 그러면 전 라도르 쪽을 추천해드리고 싶고, 어, 저처럼 뭔가 조금 사실 큰 차이는 없지만 두피도 개운해지고, 얘도 개운해요. 개운해지고 좀 더 약간은 좀 고슬고슬 두피가 했으면 좋겠다라고 한다면 어, 헤드스파 세븐 이쪽을 추천해 드릴게요. 제가 이후 버전은 써보진 않았지만 이 두 개가 굉장히 흡사합니다. 그래서 어, 얘 같은 케이스는 딱 머리 했을 때 바로 이렇게 온기가 느껴진다는 거, 그 다음에 이렇게 화한 느낌이 난다는 거. 그래서 정말로 정말 저는 이거를 너무 강추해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오늘 헤드스파 세븐이랑 비교를 해, 해드렸는데 이거를 좀 많이 써보셨을 것 같아서 이거를 써보신 분들이 아, 요거가 그런 비교했을 때 그런 느낌이다 라는 거를 전달해 드립니다. 그래서 지에스샵에서 바, 어, 지원받아서 해본 어, 리뷰였어요. 근데 정말 기대하지 않았는데 정말 좋은 제품을 많이 지원해 주셔서 잘 쓰고 여러분에게 또 구독자 저희 키갱 여러분들께도 좋은 제품을 소개시켜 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기쁩니다. 제가 이걸 한다고 해서 돈을 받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. 단, 단지 이거 조그만 한 박스를 받아서 지원받아서 어, 지금 여러, 써보고 여러분에게 너무나 좋아서 알려드리고자 만든 비디오랍니다. 좋은 저녁 되시고요. 아, 요즘에 땀이 너무 많이 나는데 이 두피 케어 하는데 정말로 어, 저는 굉장히 어, 잘 쓰고 있답니다. 그래서 많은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네요. 부한 머릿결 많이 잡아줍니다. 그래서 요거 잘 쓰셨던 분들은 좀 아쉬웠던 분들 있죠. 개에서 써야 되고 기다려서 써야 되는 분들은 어, 바로 요 후 버전 이거 정말 너무너무 괜찮습니다. 그래서 조금 약간 해플 것 같긴 한데 추천드려요. 여러분 좋은 밤 되세요. 사랑합니다.